안녕하세요. 정솜결입니다. 오늘은 누페이스 두 번째 턱 라인만 변화되는 거 한 일주일 정도? 7일 정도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같이 저도 보고 같이 공유해 봤으면 좋겠어요. 지금 현재는 턱 라인이 이럽니다. 근데 제가 누페이스를 사용을 하고 나서 전체적인 얼굴을 했을 때는 제 얼굴이 되게 더 얇아져서 이제는 턱 라인만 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턱 라인을 안 할 때는 사실은 이렇게 턱이 볼록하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하고 나면 조금 변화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자세히 모르지만 한번 또 일주일 동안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준비물은 알로에 soothing 젤. 여긴 거꾸로 나오네요. 근데 이거 화장품 가게 가면 되게 저렴하게 많이 팔아요. 그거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누페이스. 누페이스만 했을 때는 전류 때문에 되게 따끔거리는데 알로에를 바르고 나면 훨씬 그런 부분이 없어요. 제가 이거 카메라 이렇게 되는 게 없어가지고 흔들리긴 하는데 이렇게 할게요. 먼저 알로에를 턱 밑에 바릅니다. 그리고 누페이스 전원 켜고요. 저는 가장 높은 단계. 자, 이제 해볼게요. 아래에서 턱으로, 아래에서 턱으로, 그리고 옆으로. 근데 이걸 사용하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강하게 압을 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롤이잖아요. 둥근 롤로 되어 있는데 이걸 그냥 가볍게 이렇게 굴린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소리가 날 때 다시 내려오고 올리고, 그리고 아래턱 올리고, 그리고 하는 거는 이게 세팅이 기본이 5분 정도 되어 있다고 하니까 5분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재밌기는 해요. 하고 올리고 올리고 하고 올리고 올리고 또 반대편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.
그리고 아래 여기 이렇게 조금 가까이서 할게요. 이렇게 여기가 볼록하잖아요. 근데 확실히 이게 그 전류가 흘러서 그런가 조금 거기는 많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건 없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짠! 여기까지입니다. 좀 바뀌었나요?